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거하심이라. 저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서 오히려 말하느니라. 믿음으로 에녹은 죽음을 보지 않고 옮기웠으니 하나님이 저를 옮기심으로 다시 보이지 아니하니라. 저는 옮기기 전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자라 하는 증거를 받았느니라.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성경이 말하는 믿음은 한마디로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적으로 믿는 것입니다. 다른 말로 요약하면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완전한 신뢰를 말하는 것입니다. 믿음에는 반드시 대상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에 예수님께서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믿음의 대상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결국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과 죄 결과로 사망에 이른 인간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이 우리의 믿음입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기록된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을 믿고 구원의 백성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의 약속의 축복을 소유한 사람들을 말합니다. 아무리 부유하고 유명해도 자신의 신념과 노력으로 성공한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된 것을 감사하시기를 바랍니다. 교회에 나온 것을 감사해야 합니다. 이 구원의 은혜는 우리에게서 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혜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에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했습니다. 이 지구상에는 75억이 넘고 80억이 가까운 인구가 살고 있습니다. 구원의 믿음은 하나님께서 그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우리를 택하시고 그의 자녀로 삼은 것입니다. 이처럼 믿음에는 구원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아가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초자연적인 기적과 축복을 받는 은혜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기대하지도 않고 믿지 않으면 구원은 받아도 축복과 기적은 누릴 수 없습니다. 믿음을 기적으로 체험하는 비결은 그것을 믿고 그것을 말하고 그것을 행하고 그것을 받고 그것에 대해서 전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 가나안 땅의 약속을 믿지 않고 모세와 하나님을 향해서 불평하고 우리가 그 땅에 들어가지 못하리라고 부정적인 말을 한 자들은 다 광야에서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여호수아와 갈렙은 민수기 14장 7절 8절에서 우리가 두루 다니며 탐지한 땅은 심히 아름다운 땅이라. 여호와께서 우리를 기뻐하시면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이는 과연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니라 하여서 하나님의 약속을 믿음으로 그 땅에 들어갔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아무리 내 생각으로는 어려운 일이고 불가능한 일인 것 같아도 하나님의 말씀의 약속을 믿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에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했습니다. 어떤 것들이 이루어지게 하는 것은 내 개인의 소망이나 내 마음의 원함이 아니고 바로 우리의 믿음인 것입니다. 믿음은 환경을 보지 않고 응답을 말하는 것입니다. 응답이 나타나기 전에 우리는 믿어야 합니다. 아무리 내 생각으로는 어려운 일이고 불가능한 일인 것 같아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것입니다. 믿음은 환경을 보지 않고 나이를 보지 않고 우리가 이제는 정면 돌파로 나아가야 돼요. 세상적인 그런 표준으로 주눅 들어가면 안 돼요. 진리라고 하는 것은 확신입니다. 믿음에 확신해서 해야 됩니다. 긴가민가하고 의심하고 두 마음을 품으면 그건 믿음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내가 그것을 믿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보리라. 응답이 나타나기 전에 믿어야 합니다. 보고 믿겠다, 그거는 믿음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마가복음 11장 24절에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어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고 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모든 풍성하고 완전한 축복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축복은 믿고 구하고 찾고 힘쓰는 믿음의 사람들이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히브리서 11장에는 많은 믿음의 사람들의 이름이 열거되어 있는데 이 믿음의 사람들은 어떤 믿음을 가졌습니까? 첫째는 그들은 한결같이 약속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아브라함은 열국의 아비가, 그리고 사라는 열국의 어미가 되리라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그 약속을 믿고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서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갔다고 했습니다. 그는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오래 참고 기다려 그 약속을 받았습니다. 11절에 보면 사라도 약속하신 이를 믿었다고 했습니다. 요셉은 형제들보다 뛰어나게 될 약속을 꿈으로 받았습니다. 받은 약속을 굳게 믿고 붙잡았기 때문에 그는 형제들의 미움을 사서 애굽에 팔려가고 오해를 사서 감옥에 갇히는 수난 가운데서도 결국 하나님 약속을 믿었기 때문에 애굽의 총리가 되는 축복을 소유했습니다. 팔려가도 감옥에서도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꿈을 결코 없는 것으로 여기지 않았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주신 그 약속에 대한 믿음은 그 약속이 우리 마음에 새겨진 반지와 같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의 삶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그것을 아무도 빼앗아가지 못하도록 마음속에 새겨놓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비전과 꿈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믿음의 기적과 축복을 받은 자들은 한결같이 받은 약속을 간직하고 믿는 자들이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오늘 본문에 기록된 히브리서 11장 믿음의 장에 나오는 인물들은 한결같이 순종한 사람입니다. 순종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에게 요구되는 필수 조건입니다. 이튼 포드라고 하는 미국 목사님이 아프리카의 공항에서 프랑스 출신 선교사를 만났습니다. 그 선교사가 자신은 아프리카 모슬렘 지역에서 10년 동안 선교하고 하고 있다고 할 때 이튼 포드 목사님 선교팀의 일행 중에 한 사람이 그동안 얼마나 많은 회심자가 있었는가 물었습니다. 선교사가 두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10년 선교활동 중에 두 사람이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그러면 도대체 무엇 때문에 이곳에 있습니까? 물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선교사가 놀란 듯 대답하기를 이곳에 왜 있냐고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이곳에 보내셨고 이곳에 나를 있게 하셨기 때문에 내가 여기 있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10년 동안 열매가 단 2명밖에 없었지만 주님이 가라고 명하셨기 때문에 이곳에 있다고 한 그 대답은 순종이었고 이튼 포드 목사님의 평생의 사역에 큰 동기 유발을 준 말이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8절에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부르심을 받았을 때에 순종하여 장래 기업으로 받을 땅에 나갈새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나갔다. 이 순종은 무조건적인 순종입니다. 교회가 지금까지는 학교였어요. 그런데 마지막 때는 이 계시록 시대는 교회가 군대가 되어야 된다 그 말입니다. 거룩한 신부의 군대가 되어야 합니다. 군대는 명령 복종이잖아요. 왜 이런 일을 시킵니까? 경찰 가야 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도 없고 하나님께 순종할 수도 없습니다. 노아를 생각해 보세요. 노아는 비가 오지 않는 120년 동안 산에 방주를 지으라는 명령을 순종했습니다. 비가 오지 않는데 120년 동안 산에다 방주를 지었으니 하나님께 대한 믿음이 없었다면 그 많은 사람들의 비난을 어떻게 참을 수가 있었겠느냐 하는 말이지요. 본문 7절에 노아는 아직 오지 못하는 일에 경고하심을 받아 경외함으로 방주를 예비하여 그 집을 구원했다 했습니다. 노아는 그 시대에 홀로 외롭게 하나님을 섬기던 의인이었습니다. 그러나 홍수의 심판이 전 인류를 심판할 때 하나님께서 노아의 의로움을 보시고 그와 그의 가족들만을 구원하셨습니다. 아무리 우리 신앙인의 삶이 외롭다고 해도 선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기가 매우 힘든 세상이 되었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노아처럼 끝까지 하나님을 섬기는 의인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노아는 하나님을 믿고 경외했기 때문에 끝까지 수많은 사람 비방하는 중에도 순종할 수 있었습니다. 믿음이 없으면 순종할 수 없습니다. 순종 없는 믿음은 믿음이 아닙니다. 순종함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소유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순종이 제사보다 낫습니다. 순종합시다. 순종할 때 하나님의 약속의 축복을 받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믿음의 사람들은 한결같이 오래 참은 자들입니다. 인내한 자들입니다. 내가 반드시 너를 복주고 복주며 너를 번성케 하고 번성케 하리라 하시고 그 말씀을 듣고 아브라함은 오래 참아 약속을 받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믿음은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을 것으로 믿고 있는 것에 대해서 완전한 응답을 받을 때까지 인내하며 지속해야 됩니다. 이 인내를 지속하기 위해서 필요한 과정인데 그것은 환난과 시련 중에서도 불평하지 않고 찬송하고 감사한다고 하는 겁니다. 실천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고난이나 시련은 그것이 일어나고 있는 동안 하나도 즐겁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바울 사도는 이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시련 중에서도 기뻐하라고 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내하고 기다리는 동안에 우리 안에 하나님이 주실 축복을 받을 수 있는 인격이나 성품을 하나님이 개발하고 계신다는 것을 믿어야 합니다. 고난과 시련을 통해서 인내라는 속성을 개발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9가지 열매 중에 가장 나중에 나오는 것이 인내예요. 절제와 인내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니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환난 중에도 기뻐하고 즐거워한다 그랬어요. 소망을 이룬다는 것은 바라는 것을 얻는다는 것입니다. 기대하는 것을 성취한다는 것입니다. 약속의 축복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소망은 흔들리지 않는 확신을 낳습니다. 이 소망 가운데 인내할 때 종래에 하나님의 약속을 받게 됩니다. 저에게도 가장 힘든 것이 인내였습니다. 약속을 하나님이 저에게 주셨는데 주님께 모든 걸 다 드리고도 어떤 결과가 나오지 않는 19년 동안 기다리는 세월이, 나이는 들어가는데 자녀들은 돌아보지 못하는데 지금까지 그래도 기다릴 수 있었던 것은 믿음의 마지막이 인내인데, 그 인내를 통해서 약속은 그대로 두고 주님을 사랑하는 법을 알게 되었다는 거예요. 주님을 의지하게 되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약속은 엄청 큰데 현실은 너무 하늘과 땅과 산과 계곡과 같은 차이가 나기 때문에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을 믿습니다. 그것밖에 안 남은 거예요. 끝까지 참는 자에게 새로운 문이 열리고 새로운 역사가 시작됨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인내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약속이 축복이 임하는 것을 믿어야 할 것입니다. 절대 포기하지 맙시다. 파고 또 팝시다. 뿌리까지, 거룩에 미칠 때까지, 하나님과 연합할 때까지, 하나님의 영광의 아름다움을 볼 때까지 우리는 포기하지 말아야 됩니다. 금맥만 아니라 다이아몬드 하나님 영광의 아름다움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영원한 나라, 영광의 나라에서 누릴 그 영광을 이 땅에서 우리가 누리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영광으로 영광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구하고 또 구합시다. 영광의 부흥이 올 때까지 하나님을 경배합시다. 오래 참는다는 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갈망하고 하나님을 추구하고 어려워도 끝까지 순종하는 것을 중단하지 않는 것입니다. 그 결과는 하나님의 약속을 축복으로 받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들이 수고하다가 포기한 것까지 다 받을 것입니다. 믿음으로 인내하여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으로 들어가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